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동성교회를 섬기는 배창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에 있어 흔들림 없는 확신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오늘 본문 말씀의 사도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점점 더 희망이 사라지는 것 같은 그 시간에 그들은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이에게 언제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으로부터 주어지는 신실한 장래의 은혜에 대한 언약을 흔들림 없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도 자신들 앞에 다가온 상황들은 믿음을 지켜나가기에 결코 쉽지 않은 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담대함을 가져다 주는 것은 상황과 환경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성품과 능력을 믿는 믿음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는 언제나 자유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병든 사람이었지만 장래의 은혜 안에서 언제나 건강한 자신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건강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건강한 사람으로서의 자신을 인식하고 살았습니다. 나는 병을 이길 것이다가 아니라 이겼다고 믿고 선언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려고 해도 미리 넘어져 허우적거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에게 찾아오는 감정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감정에 따라 살지 않고 믿음에 따라 사는 길을 택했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외적인 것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감옥 안에 있느냐, 감옥 밖에 있느냐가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흔들림 없이 장래의 은혜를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베푸실 장래의 은혜에 대한 확신을 가진 온전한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돌아서면 편한 길이 놓여 있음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장래에 베풀어 주실 은혜에 대한 믿음은 고난과 절망의 그 날들을 헤쳐나갈 힘을 줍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모든 것을 잃을 각오를 하고 하나님만 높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압도하는 은혜와 능력과 영광을 부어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퍼즐 조각이 맞춰질 때까지 계속해서 믿음으로 전진하며 소원의 항구에 이르시기를 기원합니다.